자, 해놔. 아씨, 이게 뭐야? 아, 야, 이라고 저기 가야지.
앵두야?
벌레가 좀 묻었네. 아, 미안. <laughs> 벌레 턴다고. 미안, 미안, 미안.
안녕하세요.
자, 와.
들어와, 들어와.
여기다, 여기다.
아, 와.
와, 앵두나무가 있어.
앵두야?
앵두. 안 와서.
그러니까 내가 닦아줄게.
좀 잘 닦아줘, 그러면. 뭐 되는 거겠지? 잘 닦아. 그렇게 입김으로 막으면 어떻게 닦냐. 이렇게 바짝바짝 닦아줘야지. 줘봐. 응, 앵두야.
진짜?
응.
난 안 먹을래.
응. 저녁에 후식으로 앵두 따먹자. 가자. 야, 거기 뭐 있냐?
여기 바다.
어? 봐봐. 야, 바다 냄새. 너무 마음에 들고 저는 여기 또 올 집. 너무 만족합니다. 100%. 별 5개. 아, 7개, 7개. 별 7개 드립니다. 정리해야지.
한보다리.
잘 정리해. 오케이. 와, 씨, 고기 보소.
뭐부터 넣을 거야? 고기 소중하니까 나중에 넣자.
알았어. 이마트 치즈.
<laughs>
이마트 버섯. 떡 사가면 안 돼요. 이마트에서 웅떡.
또?
고기 때깔 보세요.
와.
이거 이마트 한우 아닙니까? 때깔 보세요.
와.
와규래. 달링 와규 와규.
이거 한번 또 화내줘.
이거 보세요!
부끄러움은 나의 몫이다. 응? 저희 오늘 하고 싶은
네, 저희 이제 뭐 이동할 때 네, 되게 넓은데 걸어다니기 좀 밋밋해가지고 어디가 아닌데 <laughs> 도망가 저기 오른쪽이야.
이동할 때 하고 싶은 공작이 있었거든요. 야, 이런 야, 우리끼리 너무 주장이 심해.
불 피우고 준비를 하자.
알았어요.
이것저것 김치 내오고 이런 거부터.
알았어요. 네.
자, 사장님께서 여기 있는 거 다 먹어도 된대.
자, 우리 고기 먹을 때 상추 일단 뽑아볼게. 내가 상추 따는 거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이거 맞나 이렇게?
아니, 상추 딴 거 봐요. 그거 새끼잖아.
이거는 이제 새끼야, 새끼.
이제 심은
그럼 어떡하지?
빨리 다시 넣어.
아니 이거 와, 진짜, 진짜, 진짜 싱싱한데? 야, 내가 봤을 때 미리 사장님 우리 오신 줄 알고 상추 닦아놓으신 것 같아. 이렇게 상추가 깔끔할 수가 없어. 벌레가 좀 묻었네. 아, 미안. 아, 미안. 아, 미안. 벌레 탄다고. 미안, 미안, 미안. 아, 봄동이 아닌데. 아, 야. 봄동이 아닌데. 아, 야. 괜찮아?
약간 그렇죠. 약간 톰과 제리처럼 좀 그런 게 있는데 오늘 좀 리스트 적어놓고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항상 유리 선수가 좀 당하는 편이에요? 두 분이서?
실제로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제가 한번 크게 행동이나 말을 취하면은 좀 깨갱하고 금민이가 좀.
유리가 또 카메라 앞에서 거친 말을 잘 못해요. 그래서 그것도 좀 노린 것도 없잖아 있었대.
돌아오는 리액션이 더 원래 세.
아유, 더 세죠. 애초에 그렇게 장난을 못 쳐요. 네.
그건 맞아요.
네, 애초에 장난을 못 치고. 오.
은박지로 마늘을 구울 수 있는 그릇을 만들어줄 수 있나요? 그 그릇처럼 그 있잖아. 막 고깃집에 보면은 은박지 그릇. 은박지 미니 그릇 만드는 거 있잖아.
네, 그거 그럼 진짜 그릇을 가져와서 미리 씌워요. 아! 안 해봤어. 그렇게 다 바꿔치하면 안 되지. 카메라도 망하지.
또.
채연 씨 오늘 한숨 금지라고 했잖아요, 서로.
네.
네, 저희가 오늘 여기 오기 전에 이런 저희만의 10계명 한숨 쉬지 않기, 서로 존중하기, 그리고 말 이쁘게 하기 이런 거 약속하고 왔어요. 피해 끼치고 싶지 않아가지고 다들 열심히 촬영하시는데 눈치 보고 돌아가실 수 없잖아요. 이 김치가 제주도에서 온 묵은지예요. 이게 선주 언니가 또 오늘 촬영한다고 해가지고 한 포기를 이렇게 또 합차하셨어요.
또 손은?
<laughs> 채연 씨 일로 오세요. 자, 맛봐보세요. 자,
야, 이것도 한 바퀴 돌아.
자, 올라오세요, 피디님들. 피디님들! 손맛 한번 갑시다.
한 바퀴 돌아야 돼.
김치 찌질하 오신 거 알죠?
이거 진짜 맛있어요.
올라오세요. 드라이브 스루 한번 오세요. TD 한번 당첨되셨습니다. 제주산.
근데 TD가 뭐야? 아니 근데 TD가 뭐야?
네? 드라이브 스루. 드라이브 스루잖아요.
드라이브만 TT.
아, DT요, DT. DT <laughs> 들어오세요, DT. 저는 영어를 거의 독학했어요. 영어 1년 과외하고 그 넷플릭스로 영어를 배웠습니다. 저도 이제 급한 나머지 그렇게 잘못 말한 게 선생님들이 이때다 싶어서 미끼를 무신 것 같은데 <laughs> DT로 다시 수정 바랍니다. DT 드라이브 스루. DT 들어오세요, DT. 아, 하세요. 제주산 묵은지 이거 맞기 쉽지 않아요. 슈!
우리가 저번에 한번 얘기하다가 우리가 언제 친해졌지? 이거에
그것도 솔직히 모르겠다. 언제 친해진지.
지금도 몰라, 사실.
응. 근데 대표팀인 것 같아.
그치? 근데 나는 제일 고마운 게 어쨌든 대표팀에서 어렸을 때는 대표팀에서 경기를 많이 못 뛰었을 때 너는 경기를 뛰는데 나는 경기를 안 뛰는 걸로 내가 계속 너한테 징징댔잖아.
그지?
그런 거를 너가 받아줬던 게 난 고마운 것 같아. 그때. 그거 아니었으면 난 버틸 힘이 없었을 것 같아.
그지? 근데 나는 너한테 고마운 게 그거야.
뭐?
안 숨겨줘서. 그래서 내가 편했던 것 같아. 네가 만약에 숨겼으면 내가 더 눈치 봤을 것 같아. 밤마다 전화가 매일 와요. 매일. 쉴 수가 없어. 밤마다 전화가 수십 통.
좀 이건 부정할 수가 없다.
무슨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는 전화해서.
별 얘기 안 해요. 별 얘기 안 하는데 <laughs> 하루 종일 참다 참다 받아주다가 나도 할 일이 있는데 계속 전화 붙들기 힘들어서 5시부터 잔다고 거짓말을 좀 했어요.
가끔은 5시에 잔대요. <laughs> 좀 했어요. 인정하셨네요.
네.
네, 그럼 됐어요.
이제서야 인정해요.
네, 그럼 됐어요.
해외 시스템 보면 어린아이들이 너무 자연스럽게 축구를 접하는 말이야, 그지? 너네도 다 유소년 아카데미 다 있지 않아?
뭐야, 성인팀에서 선수들이 부족하면 밑에서 그냥 바로 경기장에도 오고 그런 식으로 좀 경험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16살, 17살도 이렇게 오니까.
많겠네. 응. 제일 중요한 게 아이들이 축구를 하고 싶다고 느껴야 되는데 나 그게 없는 것 같아. 그게 사라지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 뭐 때문인 것 같아?
아무래도 대표팀이 크지 않을까? 리그랑? 리그들을 다 보고 리그 관중들을 보니까 아, 왜 어린 아이들이 저렇게 축구를 하고 싶어 하는지 거기서 보이더라고요. 아, 저렇게 되고 싶다는 생각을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가족, 부모님들도. 그러니까 지금 그거에서 정말 많이 느꼈어요. 아, 이게 대표가 살아야 되는구나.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 모르겠지만 작은 변화부터 시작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라도 진짜 기회 줄 때 리그랑 대표팀부터 진짜 정신을 차리고 해야 되고.
맞습니다.
넌 대표팀에 있으면서 그 목표가 뭐냐? 뭐 올해의 선수상을 받아보고 싶다든지 KFA 올해의 선수상.
나는 그냥 100경기 한번 해보고 싶어. 아직 멀었어.
그러니까?
나 오래 뛰고 싶지. 너와 함께. 항상 모든 면에서 열정이 많은 친구이기 때문에 영국 가서도 제가 얘기한 적이 있어요. 금민이한테 약간 이렇게 너를 내가 존경하는 것 같다. 항상 보고 배우고 항상 옆에서 든든한 힘이 되는 친구인 것 같아요.
정말 장점이 많은 친구입니다. 축구 선수로서. 너무 가지고 있는 게 많거든요. 스피드며 힘이며 드리블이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에 자신감을 더 갖고 했으면 좋겠어요. 나이가 그렇게 어린 나이도 아니고 저희가 이제 은퇴하기 전에 한 팀에서 재밌게 축구 한번 해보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대표팀에서 만나.
말 지켜!
네. <laughs>
<laughs>
이게 촬영한 느낌이 전혀 안 들었고요. 이건 거짓말이에요. 촬영한 느낌이었어요. <laughs> 왜냐면 촬영은 했지만 너무나 편안하게 해주셨다. 정말 뭔가 촬영 속에 진짜 힐링의 시간도 있었고.
이렇게 금민이랑 정말 둘이서 이렇게 흔치 않은 시간을 가져서 이건 정말 많은 기억에 남을 것 같고 정말 진솔한 얘기를 이렇게 많이 할 수 있어서 금민이에 대해 한 번 더 돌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I feel so low. I'm not myself. I can sit and cry about reasons why I'm in this mess. But what good is that? What a waste of breath. It's a fine line.